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 오래된 그 일화 중에 하나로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강사 생활을 완전 풀타임으로 저의 강사 시절에 가장 어떻게 보면 전성기 시절의 일화인데요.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이제 학부모님과 상담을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진행하다가 학부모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니, 선생님이 뭐 영어 공인시험에 대해서 알고나 하시는 말씀입니까? 이런 얘기를 몇 차례 하셨어요. 근데 당시에 저는 영어 공인시험을 200여 회 가까이 친, 저는 영어 공인시험을 여러분 200여 회 가까이 영어 공인시험에 응시했어요. 모의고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이 알고 계신 토익, 토플, 뭐 토익 Speaking and Writing, IELTS 이런 영어 공인시험에 거의 200여 회를 응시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저에게 정말 속으로는 감히, 야, 정말 내가 이런 말을 듣네. 저는 당시에 한 달에 보통 3회나 4회 정도 영어 공인시험을 응시할 때였거든요. 그럼 1년이면 정말 여러분 한 30몇 회를 응시한 적도 있어요. 그런 저에게 감히 선생님이 영어 공인시험에 대해서 뭘 아냐는 얘기를 들었을 때, 네, 어떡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고 통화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누군가랑 불협화음을 만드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그러시겠죠. 저 또한 그렇습니다. 굳이 거기다 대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에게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서로 무안하잖아요. 그리고 당시엔 저희 학원에도 그 입구에 저의 그 영어 공인 성적 시험 그 성적표들이 아주 그냥 대문짝만하게 붙어 있을 때였습니다. 뭐 제가 원해서 붙인 것도 아니었고요. 어쨌든 여러분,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주변에 여러분들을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게 누가 됐든, 예, 여러분의 가까운 지인이 됐든, 뭐 여러분의 뭐 좀 관계가 안 좋은 적이 됐든, 아니면 여러분의 진짜 가까운, 예, 누가 됐든, 심지어 가족이 됐든 여러분들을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여러분, 굴복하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물론 자기의 신념이 확실하다면 자기의 길로 가세요. 정말 여러분 뭐 도박하거나 뭐 맨날 술 마시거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교육입니다. 예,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아이들 영어 공부, 그리고 공부하는 거, 공부하는 방법. 여러분, 그게 무슨 부작용이 있습니까? 영어책 하루에 30분 읽어서 무슨 부작용이 있는 거 있습니까? 여러분, 크게 돈이 많이 듭니까?
영어 방송 하루에 즐겁게 몇 번 보는 거 여러분 그거 왜 안 됩니까? 물론 싫어서 안 하는 거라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것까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푸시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해외에 공부하러 나오는 거 왜 안 됩니까? 예전에는 그런 말들 많이 하셨어요. 저한테도. 야, 너 주제에 무슨 유학이냐? 아니, 내 주제가 어때서? 내 주제가 어때서? 돈 대줄 거야? 나 유학 가는데 내 부모님이 돈 대주지. 당신들이 돈 대줄 거야? 아니 왜 그런 말을 하지? <laughs> 참 진짜 어이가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니 내 부모님이 돈을 대주시고 내가 유학 가겠다는데 누가 옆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laughs> 정말 갑자기 욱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정말 주변에 그 naysayer들이라고 하거든요. 아주 그냥 일부러 약점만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왜 장점은 안 봐줘? 저는 여러분 정말 자신 있게 말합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 한 번도 영어랑 떨어져서 산 적이 없어요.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압니다. 물론 아이들은 저도 어릴 때는 제 자신을 잘 몰랐습니다, 여러분. 제 자신을 이제 나이 먹으면서 자기를 아는 거죠. 근데 적어도 제 영상을 보는 분들 대부분이 다 학부모님들 그런 세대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잖아요. 물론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조언도 굉장히 잘 받아들이는 경우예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어떤 분들은 아이 저 고집탱이 나름 남의 말은 하나도 안 듣나 보다. 저는 여러분 인정도 잘하고 인정을 잘한다는 건 제 잘못에 대해서 인정을 굉장히 잘합니다. 그리고 저는 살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들을 아주 그냥 가슴 깊이 새기고 늘 일상 속에서 쓰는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 제가 잘못한 거를 제 가족이 가르쳐주면 인정합니다. 바로 수긍합니다. 그게 정말 맞는 거라면 바로 수긍하고 인정하고 사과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내가 옳은 길이 있습니다. 근데 주변에서 계속 나를 폄하합니다. 깎아내립니다. 너 주제에 너가 뭘 하겠어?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는 당신들은 뭘 했습니까, 여러분? 해외에 나와서 공부하는 거 정말 꼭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부자라면 더 가능하고 더 기회도 많고 더 좋습니다. 그건 말하면 입 아픕니다, 여러분. 돈으로 많은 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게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가 돈이 있으면 자녀에게 더 좋은 교육을 시킬 수 있고 더 좋은 학교를 보낼 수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한국 밖에서도 똑같습니다. 그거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소위 말하는 누구처럼 예전 저희 부모님 세대처럼 진짜 돈 있는 사람만, 그런 사람만 가능한 시대가 이제 더 이상 아닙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다 세뇌가 돼 있습니다. 그냥 내가 뭘 하겠어?
여러분, 내가 뭘 하다니요. 나의 존재를 너무 부풀릴 필요도 없고 허세에 가득 찰 필요도 없지만 내 자신을 폄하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계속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할 수 없어. 그런 사람 피하세요, 여러분. 피하셔야 됩니다. 굳이, 물론 뭐 나한테 <laughs> 어떤 큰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면 말도 새겨 들어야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흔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왜 주변에 그렇게 가스라이팅 당하십니까, 여러분? 내가 주관이 확실하고 내가 정말 믿는다면, 특히 아이들 영어 공부 있어서, 여러분 영어 공부해서 뭐가 나쁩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아니, 한국에 살면서 영어 해서 뭐해? 아니, 왜 한국에서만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러면 어떤 분들은 또 거기서 이렇게 태클이 들어오십니다. 야, 그럼 한국 사람이 한국에 살지 밖에 나가서 평생 사냐? 여러분, 밖에서도 살고 한국에서도 살고 내가 살고 싶은 데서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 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도 여러분 캐나다, 말레이시아, 한국, 영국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 자녀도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영어가 왜 힘이냐고요? 한국 밖에서는 한국어로 뭐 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뭐 한국적인 게 세계적이야? 그거는 일부분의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한국 밖에서는 영어가 기본적으로 소통의 도구입니다. 영어가 되고 나서 내 능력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더 잘 발휘할 수 있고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고 더 많은 선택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만약에 계속 선진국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국, 캐나다 저기 시골에 가면요, 거기서 몇 대가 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그렇게 자기가 난 곳에서 자기만 그냥 계속 대대손손 살았다면 지금 세상은 여러분 전혀 글로벌화 되지 못했을 겁니다. 글로벌하다는 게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것까지 다 신경 쓰면서 글로벌화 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그냥 제 자신이 좀 더 넓은 세상을 경험했고 제 아이에게도 그런 세상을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화가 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저 화 안 났습니다. 제 영상을 이 시점까지 보시는 분들도 거의 안 계세요. <laughs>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 즐거운 마음으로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물론 제 영상에도 태클을 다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생각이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남의 생각을 굳이 폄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계속 머무신다면 그것 또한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내 자녀에게 그리고 영어를 토대로 더 큰 세상에서 경험하게 해주는 거 정말 소중한 경험이지 절대 어떤 아이한테 해악이 되거나 아이에게 어떤 인생의 큰 장애물을 던져주거나 그런 일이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지금 현재로서 보면 더 아이들을 행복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도 저를 응원해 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